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웃도어 액티비티를 통한 경험과 새로운 기어와 브랜드를 소개하는 기어에 빠지다의 야무진 오세진입니다. 오늘은 2023년 우리가 주목해야 할 브랜드, 그리고 눈여겨봐야 할 브랜드로 티톤브로스를 소개하려고 합니다. 제 착장 보면은 무슨 일상룩에 저런 모자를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이게 바로 요즘 corpcore look이 대세인데 corpcore look 알고 계시죠? 아웃도어 룩과 일상 룩을 접목한 새로운 트렌드입니다. 프라다의 캠핑 룩이나 지방시의 아웃도어 룩이 런웨이 위에 선보이기도 했고요. 다양한 하이엔드 패션에서 이러한 corpcore look을 트렌드로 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저도 한번 이 티톤브로스의 비니로 <laughs> 약간 흉내를 내봤는데 어울리나요? 약간 어색하긴 하지만 제 경우에는 2019년부터, 그러니까 지금 햇수로 벌써 5년 차입니다. 제가 티톤브로스를 만난 지 5년이 됐는데 처음에는 등산 씬이 아닌 trail running scene에서 제가 이 브랜드를 만나게 됐습니다. trail running이라고 하면 50km, 100km, 250km 이러한 초장거리, 장거리를 계속해서 달리는 그런 아웃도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가장 중요한 게 가벼움, 통기성, 흡습성, 속건, 우리가 등산웨어에서 가장 중요하다라고 하는 모든 조건들이 정말 최상위 버전으로 접목되어 있는 것이 바로 저는 trail running 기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때 제가 처음 만났을 때 바로 이 티셔츠를 만나게 됐었는데요. 사막 대회에서 착용을 했어요. 고비 사막에서 6박 7일 동안 250km를 가면서 6일 내내 이 티셔츠 한 장으로 버텼죠. 왜냐하면 더 다양한 옷을 가져갈 수가 없습니다. 모든 게 무게가 되고 이 고정 무게가 될수록 제가 힘들어지는 걸 알기 때문에 옷을 한 벌 이상 챙겨가지 않았어요. 그래서 사막이라고 해서 건조해서 땀이 안 나는 건 아니거든요. 땀도 나죠. 그 사이에 초원을 지나면서 비도 맞았죠. 정말 뜨거운 그 40도, 50도를 육박하는 그 더위를 견디기도 하죠. 이게 땀이 만약에 마르지 않고 계속 젖은 채 있었다면 와, 그 작은 것에 신경이 쓰여서 완주를 못했을 수도 있어요. 정말 trail running에서 그래서 장비가 중요한 걸 제가 몸소 느꼈었고 또 의상의 그 소재 이런 게 정말 중요하구나라는 것을 저는 그 대회를 통해 느꼈고 그 대회를 함께 하면서 이 티톤브로스의 그런 소재에 대한 기술력 이런 거에 대한 게 확신이 딱 든 거죠. 그래서 아, 이게 진짜 신경을 많이 써서 만든 브랜드구나 라는 걸 알았는데 두 번째 제가 구매했던 옷이 바로 이 티셔츠입니다. 옆에 딱 이 심볼 하나가 딱 박혀있는, 그리고 이 투명한 게 보이시나? 정말 빨리 마르고요. 정말 입었을 때 무게감이 거의 느껴지지가 않아요. 그래서 트레일 러닝 할 때 제가 정말로 즐겨 입었던, 그리고 여름이면 여전히 즐겨 입고 있는 옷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뭔가 트레일 러닝 필수 장비에 언제나 방수 자켓, 그러니까 이런 소프트 쉘 같은 자켓을 필수 장비로 요청하는 곳들도 있고, 또 뛰다 보면은 이런 게 필요로 하거든요. 뭔가 가볍고 가벼운데 기능은 뛰어난 옷을 찾다 보니까 그 다음으로 제가 구매했던 게 바로 이 자켓입니다. 저희 자연에빠지다 영상에도 있어요. 속리산에서 비가 오는 날 저희 멤버들과 함께 트레일 러닝을 했던 영상 찾아보실 수가 있고, 제가 이 위에 한번 링크를 걸어 드려볼게요. 그때 내내 비를 맞으면서 산행을 했었는데요. 그때도 이 소재와 이 자켓의 또 장점을 느꼈죠. 그럼 겨울에는 입으면 어떨까? 그래서 안쪽에 패딩 레이어링을 하고 미들 레이어로 잘 챙겨 입고 맨 바깥쪽에 이 자켓을 입고 눈이 정말 많이 왔던 날 계방산 산행도 했었고요. 추운 날씨에 곰배령 산행도 했었고, 제가 하나하나 다 이렇게 얘기하기가 어려울 정도로 정말 많이 입었어요. 그래서 이 옷을 또 평소에도 애용하고 있고, 행사 때도 이게 사진을 찍으면 또 잘 나온다 보니까 제가 즐겨 입었던 자켓입니다. 티톤브로스의 시그니처 자켓이 바로 지금 보시는 이 두 버전, 아노락 형태의 쓰루기 자켓입니다. 이 쓰루기 자켓은 사선 형태로 지퍼가 되어 있어요. 일반적인 자켓의 경우에는 이쪽이 접히면서 발 아래를 확인할 수 있는 게 빠르게 확인하기가 어려운 경우가 있대요. 그러다 보니까 그런 불편함을 줄이기 위해서 지퍼를 사선으로 배치해서 아노락 형태의 자켓을 만들었다고 합니다. 근데 저는 사실은 아노락을 별로 좋아하진 않거든요. 입고 벗고가 불편하니까 계속 이제 자주 입고 자주 벗고 몸의 체온을 조절해야 되는데 아노락 불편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했어요. 물론 입을 땐 불편한데 이 티톤브로스의 아노락 같은 경우에는 워낙 방수와 통기가 기능적으로 잘 이루어지기 때문에 뭔가 불편함을 느끼지 못했고, 이 ventilation이 또 아래쪽에 이렇게 열 수 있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불편함 없이 일단 착용을 하고 또 사진을 <laughs> 찍으면 또 너무 예쁘게 나와서 이런 것도 중요하잖아요. 기능적인 부분도 물론 중요하겠지만, 그래서 이렇게 이 아노락 자켓을 즐겨 입고 있습니다. 이 소재에 대한 부분은 제가 조금 이따가 설명해 드릴 거예요. 그래서 이번에도 울릉도 산행 갔을 때, 그리고 최근에 또 겨울산 갔을 때 이 아노락도 제가 즐겨 입고 있는데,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 아래쪽에 또 ventilation이 가능하게 되어 있고요. 이쪽에 옆 지퍼가 또 크게 되어 있고, 이 티톤브로스의 설립자가 미국 와이오밍 주에서 20년 동안 여러 액티비티를 경험하면서 자신만의 노하우와 경험을 담은 그 집약체가 바로 이 티톤브로스입니다. 가장 높은 산맥이 티톤 산맥이래요. 그리고 그쪽에 그랜드 티톤 내셔널 파크라고 그 국립공원이 있는데 그 국립공원을 함께 뛰어다니면서 아웃도어 활동을 즐겼던 자신의 친구들의 도움과 조언과 여러 가지 협력 이런 것들을 통해서 이 브랜드가 탄생하게 됐기에 처음에 이 브랜드 이름이 티톤 브라더스에서 시작을 했다고 합니다. 근데 이 티톤 브라더스를 줄여서 이제 티톤 브로스라고 하는데요. 글로벌 top 2 원단 메이커라고 했을 때 고어와 도레이사를 꼽을 수가 있는데 이 도레이와 유일하게 협업하면서 독자적으로 원단을 개발한 그런 유일한 브랜드라고 보시면 돼요. 물 분자보다는 구멍이 작아서 방수가 되고 몸에서 발생하는 습기와 뭔가 땀을 배출하기에는 충분한 크기의 구멍으로 이제 배출을 원활하게 도와주는 형태로 방수와 뭔가 이 통기가 기능적으로 이루어지는 특수한 원단, 타즈마라는 원단을 독자적으로 개발을 했고 그런 타즈마 원단으로 제작된 자켓이 또 바로 이 츠루기 자켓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티톤브로스 같은 경우에는 유수의 그 원단 메이커사들이 자신의 그런 신소재나 이런 원단을 테스트할 때 필드 테스트를 의뢰할 정도로 이 필드 테스트의 기준이 엄격하고 까다롭고 그 기준을 통과한 제품만 이렇게 판매하고 있는데요. 이게 여러 각종 그 전문가들이 직접 그 필드 테스트에 참여해서 이 제품의 그런 기술력과 여러 가지 것들을 확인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뭔가 기능적인 부분, 색감적인 부분, 디자인적인 부분, 모든 부분에서 이것을 입고 운행하는 동안 불편함이 없도록 신경을 쓴 브랜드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저도 이제 뭐 한 5년 정도 경험을 했고 앞으로도 그러니까 가성비를 따질 때는 가성비를 따지기도 하지만 뭔가 또 다른 부분에 있어서 가치를 부여하고 가치가 느껴지는 제품이 있다면 또 거기에 또 눈이 가게 마련이잖아요. 이런 자켓을 입은 영상 밑에 자켓 어디 거야? 라고 질문을 주시는 분들도 참 많으셨거든요. 근데 티톤 브로스입니다 라고 했을 때 되게 생소한 브랜드다, 잘 모르는 브랜드다 라고 생각을 하셨을 거예요. 그래서 이 기회에 이거 한번 주목해 봐야겠다 이런 생각을 가져주시면 어떨까라는 마음으로 영상을 제작하게 됐고요. 앞으로도 다양한 브랜드 그리고 생소하지만 좋은 기술력과 좋은 기능성을 갖춘 제품들이 있다면 우리 기어에 빠지다에서 누구보다 발빠르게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전하고 즐거운 산행 이어가시고요. 혹시 기어에 빠지다에서 다뤄줬으면 좋겠다라는 부분들이나 내용들 그리고 여러 가지 질문들 남겨주시면 참고해서 다음번 영상에 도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기서 인사드릴게요.